할렐루야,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기뻐하십시오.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십시오. 역대기 7장에는 요단 서쪽 이스라엘 지파들의 주요 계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그 가운데 1절과 2절의 말씀입니다. 잇사갈의 아들들은 돌라와 부아와 야숩과 시므론 네 사람이며, 돌라의 아들들은 웃시와 르바야와 여리엘과 야메와 입삼과 스무엘이니 다 그의 아버지 돌라의 집 우두머리라. 대대로 용사이더니 다윗 때에 이르러는 그 수요가 22,600명이었더라. 아멘. 역대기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그 정체성을 확립하기 위해 쓰여진 책이라 했습니다. 그래서 역대기는 남유다 다윗 왕조의 역사를 중심으로 기록하고 있지요. 다시 말하면 잇사갈 지파를 비롯한 이 북이스라엘에 속한 지파들은 굳이 소개하지 않아도, 기록하지 않아도 된다 하는 뜻입니다. 그런데 7장에 잇사갈 지파를 포함해서 납달리 므낫세 지파의 반, 또 에브라임 지파, 아셀 지파까지 북이스라엘에 속한 지파들의 그 주요 계보도 함께 기록하고 있다 하는 거죠. 이유가 무엇인가? 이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할 때 이 과거 남유다에 속하였던 지파들만 아니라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망하고 앗수르에 의해 포로로 끌려간 그 후손 중 일부가 여기 포로 귀환자 대열에 포함되어 있었다 하는 거죠. 하나님은 북이스라엘 자손 중에도 이 이방 땅에서 포로가 되었지만 회개하고 유다 사람들과 더불어 고국으로 귀환한 그들을, 그 지파를 선민의 계보에서 빼지 않고 이처럼 기록해 주셨다 하는 것이죠. 하나님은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들을 잊지 않으시고 기억해 주십니다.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돌아섰지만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설 때 하나님은 다시 용서해 주시고 용납해 주신다 하는 거죠.
여러분, 어떤 죄를 범했을지라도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서기를 축복합니다. 오늘 하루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그 이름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드리겠습니다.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, 주님은 우리를 잊지 아니하시고 기억하시며 돌보시는 분이십니다. 우리가 죄를 범했을지라도 다시 주님 앞에 돌이켜 주님의 그 돌보심 가운데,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하나님의 그 뜻하심을, 그 사랑을 나타낼 수 있는 축복의 사람, 성령의 사람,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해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. 아멘.